해외 나가시면은 중국 분들이 원어민으로 막 말 걸겠어요.
관상이 약간 중국 쪽 아니에요?
아, 그래서 내가 이 얘기를 하는데 제가 패스트푸드 광고를 할 때
형형형하고. 네, 네, 네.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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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는요?
걱정 마세요. 아이스크림이 삼백 원.
이 광고가 우리나라에서는 늘 이렇게 수입만 해서 썼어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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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수입을 했었는데 제가 그 당시 광고를 할 때 처음으로 제 일 호로 수출을 했어요.
어.
그 수출한 나라가 어디냐면 대만이라는 나라.
아, 대만에.
네. 그때 제가 왜 그 대만에 수출이 됐는지 굉장히 궁금했어요. 그 광고가.
어허.
그랬더니 나중에 들리는 답이 제 얼굴이 대만인의 그 아빠의 스탠다드 얼굴이랍니다.
음.
왜 그런지 저도 모르겠어요. 예, 예.
대만 가보셨어요?
안 가봤죠.
가보셔야 돼요.
예.
여기저기 다 김명국이야. 예. 진짜로.
근데 이게 여러분이 보시면 알겠지만 사극 대사를 해도 김명국 씨가 하는 사극 대사가 이 조선조에 있는 대신들하고 음.
음.
싹 톤이 살짝 달라요.
신돈이라는 드라마가 그때는 굉장히 또 그 충신 역할을 했었어요.
어. 어.
전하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게 되고 이제 이쪽에 나오면 폐하.
음.
음, 그렇지.
아, 이렇게 막 목소리가 바뀌게 됩니다. 폐하, 고려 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됐어. 우리는 이렇게 강하게 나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또 연기 패턴이 이렇게 바뀌게 되죠. 그래서 우리나라 시청자 입장에서 보자면은 그 얄미워야 된다는 어떤 그런 것이 먼저 가야죠. 그러니까 미움을 사야지 동정을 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애정을 갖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아, 그런 것까지 계산을 해야 되는 거군요.
아, 물론이죠. 그러니까 아까 그 천추태후에서 야율정열 역할은 제가 그 수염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주문을 했는데 이제 아예 코에서부터 나온. 어.
아, 설정을 원래
아, 설정을. 네. 코에서부터 코털이 나와서 이 수염이 된 걸로 제가 이렇게 설정을 해달라고 했어요.
근데 근데 그걸 감독님이 오케이를 했어요?
아, 그러면요. 아, 코에서부터 이렇게 털을 붙이니까 어, 바람만 불어도
재채기 나올 것 같아.
어.
바람만 스쳐도 면봉을 항상 꺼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런 식으로 했던 기억이 나요.
간질간질하니까
아, 그래도 이번에 기황후는 좀 안에서 주로 찍으셔서 윤용현 씨는 밖으로 막 돌아다니시던데.
필드죠, 이제.
이번 기황후 찍으면서 누가 더 고생한 것 같아요?
아, 지금은 제가 더 많이 고생을 하죠. 네, 밖에서 많이 찍으니까.
밖에서 찍으니까.
네, 또 형님은 지금 이제 한강 역할이시니까.
네.
추위를 좀 견뎌낼 수 있는 노하우가 좀 생기셨나요?
그러니까 좀 조건이 좋아진 게 뭐냐면 핫팩이라는 게 생겨가지고.
많이 붙여요?
예, 그 핫팩을 이제 많이 붙이죠.
어디 어디 뭐 이렇게
주진모 씨 같은 경우는 한 이십 개 붙여요.
이십 개요?
예, 정말로. 예.
추우니까.
그 붙이는 것도 뭐 요령이 있나요? 뭐 어느 부위에 붙이면 좀 따뜻해진다라든지 뭐 이런
저 같은 경우는 두 개 이상 잘 안 붙이거든요.
왜, 왜요?
핫팩을 많이 붙이면 음. 땀이 나잖아요. 음. 뜨거웠다가 음. 차가웠다가 이게 심해지니까 몸이 이게 오히려 감기에 더 잘 걸려요.
오히려 더 안
그래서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저 같은 경우는 이 단전에 하나 붙이고요.
단전.
그다음에 등. 등에 하나. 예.
어, 사극 촬영하고 어, 끝나고 내복 위에 이렇게 보통 붙이지 않습니까?
네.
핫팩을? 어느 배우들은 이제 그 내복을 입은 상태에서 음. 이제 술을 한 잔 거하게 하다 보면 많이 취합니다. 음. 그러다 이제 여관방에 들어가 뜨뜻한 어. 방에서 이렇게 자다 보면은 온몸에 저온 화상을 입을 정도로 큰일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핫팩을 붙인 다음에는 촬영이 끝나면 항상 그걸 떼고 아니면 내복을 갈아입거나 이런 일들을 해야 됩니다.
BOMI양 아이돌 걸그룹도 이제 겨울에 공연 많이 하다 보면 핫팩 진짜 많이 붙이더라고요.
핫팩을 쥐고 마이크를 너무 추울 때는 음. 그럴 때도 있고.
마이크가 너무 차가워서 아, 이게 쥐고 있으면 손이 어니까. 그리고 또 아무래도 의상 자체도 이제 걸그룹이다 보니까 치마가 좀 짧고 하다 보니 그러니까 이제 저희도 이제 배 아랫배 쪽에 붙이고
그렇죠, 그렇죠.
아.
이제 목 뒤 안 보이는 쪽에 붙이고 특히 저기 임진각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겨울에 가면
음. 그래, 그래.
그래.
아예 무대 자체가 얼어 있어서 이제 구두 밑에도 이제 미끄러지 안, 미끄러지지 말라고 스프레이도 뿌리고 네, 타이어에 뿌리는 네,
저기 스노우
그래요?
진짜 좋아졌구나.
고생을 많이 하는구나.
저렇게 애로사항이 있네요.
네.
아니, 우리 사극에서는 마이크 잡으면 춥듯이
심하네.
네,
우리는 칼을 잡고 있으면 한겨울에 칼을 잡고 있으면 손에서 땀 나는 것이 그게 같이 얼면 나중에 뛰려면 손이 잘 안 떨어져요.
칼을.
칼, 칼 손잡이에서. 그러니까 뭐 잠깐 정리를 하자면 사극은 강인한 체력과 진정한 연기력이 없이는 할 수가 없다. 아, 중간, 아, 중간으로.
맞는 말씀이에요. 맞는 말씀이에요, 진짜.
그러면.